기회가 될 때마다 이제 일단은 그 조직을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옮기게 된 거는 그 사내 공모 프로그램을 통해서 옮기게 됐고요.
그러면은 그 전배 후에 어- 만족도는 되게 높았나?
높았죠. 왜냐면 일단 양복을 입고 다녔고 <laughs> 그 되게 똑똑한 선배들한테 배울 거 많았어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전배를 하게 된 배경은
일단은 지역적인 게 제일 컸습니다. 그때 이제 같이 살던 사람이 이제 좀 연고가 굳이 어 그런 지역 쪽에 박혀 있으면 자기가 할 수 있는 또 제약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있었고, 이제 개인적으로도 솔직히 음 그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의 삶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갑자기 다인실에 코 고는 놈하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개발자하고는 좀 갭이 있었고 해서 기회가 될 때마다 이제 일단은 그 조직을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아, 구미에서 계속 있었구나. 재수씨 말하는 거잖아. 응. 힘들지. 너랑 스타일 안 맞잖아.
그래서 뭐 프로젝트 단위로 이제 그런 기회들이 있거든요. 공지가 올라와서 외부에서 이제 뭐 파견직 받아가지고 다른 서울 수원 쪽에 있는 개발팀하고 함께 뭐 새로운 신규 프로젝트가 있다 그래서 어, 물밑 접촉해서 이제 상대 쪽에서도 accept 다 받고 자기의 그런 스킬 세트를 어필해가지고 이제 여러 번 승낙까지 받았는데 결국은 팀장이 막으면, 팀장이 쿨하게 자기를 버릴 정도로 가치가 없으면 오케이인데 <laughs> 쿨하게 딱히 백 퍼센트 원하는 친구가 아니더라도 엿먹으라 그러고서 아예 훼방 놓는 팀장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거는 팀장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안 놔줬구나.
근데 결국 옮기게 된 거는 그 사내 공모 프로그램을 통해서 옮기게 됐고요.
잡 포스팅이라고 우리 한
그게 이제 근속 삼 년 된 친구들 이상 대상으로 하는 사내 그런 전배 프로그램인데,
이상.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놔주시디?
거기는 어쩔 수가 없지.
아, 전사에서 그냥 하는 거니까.
그거는 뭐, 그치, 그거는 통보지. 그거 막았다가는 팀장도 <laughs> 인사고과 날아갈 텐데 너 같으면 하겠냐?
그러니까 생각보단 되게 어려운 단계인 거지.
그나마 그게 이제 공식적인 루트인데 그것까지 붙잡으면은 나중에 감당을 해야지, 이 친구에 대해서.
그치. 맞아, 맞아. 그렇지.
뒤에 칼 맞을 수도 있고, 그쵸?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되게 생각보다는 맞아.
예, 진검을 서로 뽑은 거예요. 이제 내가 나갈 시점이 진짜 다가왔을 때는 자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뒤탈이 없도록 인수인계도 다 돼 있어야 되고, 결국 사내 안에서 놀기 때문에 제가 엠지꾼으로 옮기더라도 마케팅을 하더라도 결국 개발팀하고는 커뮤니케이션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어떻게든 다 엮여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인간관계는 뭐 기본적으로 당연한 거니까 뭐 그 정도 머리 없이 삼성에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당시에 삼성 펀클럽이라고 하는 그 컨텐츠 포털 사이트가 있었거든요. 나는 거기에 이제 컨텐츠 쪽 파트인 삼성 펀클럽 팀에 들어가게 됐지.
내가 이제 일본어 통이고 이제 게임 쪽 관련돼서 개발실 쪽에서도 계속 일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게임 쪽 관련돼서는 삼성에서 좀 안다.
음,
그리고 이제 일본어를 좀 할 줄 안다. 그 두 개를 가지고 이제 그 보직에 배정을 해주셨어요. 그 보직이 하는 일은 일본에서 잘 나가는 게임 회사들, 뭐 캡콤, 타이토, 뭐 쭉쭉쭉 그런 애들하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일본의 그런 킬러 아이피들을 삼성이 신규로 런칭하는 노키아의 엔게이지 대항 그 휴대폰에 어, 소싱을 하는 그런 업무를 어, 사명을 갖고 있는 그런 조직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때 삼성에서 처음으로 게임 관련된 걸 한 거지, 그치?
그치. 음.
원래는 그 전에 아무것도 없었잖아.
게임이라고 하면은 완전히 후순위였고 말도 안 먹히고 뭐, 뭐 일단은 그 게임 관련된 일이 뭐였냐면 일본의 토세그룹이라고 하는 그 일본 우리가 알고 있는 캡콤이나 뭐 그런 애들이 자체 개발하는 게 아니고 그 게임들을 아웃소싱 개발해주는 엄청나게 큰 그룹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하고 우리가 이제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삼게임 재팬이라고.
아, 그럼 전배를 와서 게임 소싱을 한 거네. 음,
이게 말이 소싱이지 이제 게임 시장에서 보는 삼성은 되게 듣보거든요. 듣보뿐만 아니라 이제 쓰레기 폰을 만드는 회사였지 그때만 해도. 물량을 그러면 우리가 천만 대 찍을 거다 하면서 헛소리 하는데 결과적으로 안 팔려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반복되니까 그 다음에 부탁할 때 되게 어려워지고.
그치, 신뢰를 잃었으니까.
그렇지. 근데 그건 윗 사람들은 우리가 대단한 삼성인데 왜 게임 회사들이 우리한테 안 굽히고 들어오지? 뭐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쪽 비즈니스 필드를 아예 이해를 못했네.
이해를 못하지. 그래서 국내에 이제 뭐 동종 세그먼트에 이상한 변종폰들이 나왔었는데 다 망했고, 삼성이 그때 에스피에이치 이 천 그리고 에스씨에이치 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넓적한
벤치폰인가? 아, 아, 아.
키보드 자판 양쪽에 붙어있는 이상한 폰이었는데, 어려웠던 게 말도 안 되는 뭐 쓰리디 칩셋을 넣어버리고 아무도 모르는 <laughs> 레퍼런스도 없는 그런 것들을 넣으니까 이제 개발자들도 힘들고 어, 씨피들도 그거에 맞춰서 개발하려면 말도 안 되는 리소스가 들어가니까
여기서 말하는 씨피는 컨텐츠 프로바, provider에서 게임 제, 개발사들.
컨텐츠 파트너, 어, provider들이지. 게임 개발사들, 제작, 제, 어, 제작사들은
그럼 여기서 잠깐 궁금한 게 원래 이렇게 게임사가 있으면 얘네들이 게임 타이틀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다 외부
음. 타이틀은 지네 거지. 아이피는 지네 건데 개발을 자체 개발로 하려면 그 고급 개발 인력을 풀타임으로 계속 써야 되는데 그럴 필요는 없잖아.
다 줘. 음.
이게 사이, 사이클이 있는데. 음. 검증되고 진짜 납품 잘하는 똘똘한 아웃소싱 개발사가 있거든. 이제 걔네들한테 다 아웃소싱 줘서 내 이름은 이제 지네 이름으로 다 나가는데 뭐 그런 구조를 일본에서는 많이 쓰고 있지.
우리나라도 그런가?
우리나라는 다 in-house로 하지.
아직 in-house를 우리나라는 하고.
디자인 같은 것만 이제 아웃소싱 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몇백억짜리 알피지 같은 게는. 근데 뭐
그러면은 그 전배 후에 어- 만족도는 되게 높았나?
높았죠. 왜냐면 일단 양복을 입고 다녔고 <laughs> 그 되게 똑똑한 선배들한테 배울 거 많았어요. 되게 뭐라고 하지? 멋있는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도 할 줄 아시고 신규 사업도 개발하고 이걸 실제 execution까지 다 할 수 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다들 잘 나가신 분들이에요.
음, 음.
사람은 네 명이었지만 다들 이제 역량이 되게 좋은 분들이어서 상당히 직무적으로 폭을 넓힐 수 있었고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한번 역사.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계속 게임을 했잖아. 소싱 같은 것도 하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야?
제일 어, 재미있었던 일 중에 초창기에는 사실 그 try and buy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그래도 누가 뭐라도 삼성폰이 많이 깔렸으니까 거기 안에 데모 게임 장사를 내가 했거든. 내가 했다기보다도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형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했어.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뭐 billing 같은 게 없던 시절이니까 프리미엄 에스엠에스를 연동해서 휴대폰에서 미리 탑재되어 있는 게임을 하다가 단순하게 에스엠에스 쏴서 결제해서 요거를 이제 풀 버전을 쓰는 그 모델 자체가 어 그때 내가 이제 처음으로 시도했던 모델인데 그거 가지고 대박을 쳐서 이제 뭐 내부에서 조기 승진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접을 받았었고,
어, 너 맞아요. 발탁했어.
그 다음에는 사실은
발탁한 친구입니다. 아, 발탁은 일 년 빨리 승진하는 거.
예,
근데 그때 생각, 그, 지금은 많이 하는데 그때 당시는 거의 없었어요.
그 아니 그쵸. 그 갑을 모델이 그때 이제 정립이 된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창기에 삼성이 게임한다 그러면 득보였는데 데모 게임으로 뭐 천억 단위 매출이 나오니까 당시에 이제 글로벌한 이에이 글로벌 파트너인 이에이 모바일이나 이제 게임로프트라고 당시에 이제 글로벌하게 제일 큰 프랑스 회사 있거든.
거의 없었어, 거의. 오,
그런 애들이 이제 우리 단말 쪽에다가 preload를 시키고 싶어서 줄을 섰었죠.
아,
그 다음은 사실 뭐 이상한 짓거리 되게 많이 했었어요, 내부적으로. 그러다가 이제 좀 기억에 크게 남는 부분은 그 과거 디에스씨라는 조직의 삼성전자 말고 그런 영상하고 미디어 사업 관련돼서 하시던 다른 사업부 사람들이
삼성전자 안에 디에스씨지.
전자 아니었었냐?
응, 자식아.
아, 몰랐네. 전자 안에서 왜 씨디 같은 거를 퍼블리싱하고 그러냐?
아니, 그러니까 전자 안에 그 사업부를 따로 만든 거잖아.
아, 그랬냐?
연구소, 센터.
아,
디지털 솔루션 센터 아니야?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엠에스씨 같은 거야.
이름도 한번 엠에스씨도 한번 했던데, 거기도 중간에.
아, 예전에?
아.
음.
남아 생존하신 팀이 이제 그 게임 사업부 팀이었는데 이제 되게 좋은 형들이 주축이 돼서 그 국내에서 이제 좀 성공적인 그런 퍼블리싱 모델을 만들어 놓으셨던 형들하고 같이 조인하면서 그 게임 사업팀에도 나도 이제 휴대폰 쪽에서는 유일하게 게임 쪽에 있던 사람이라서 믹스 해가지고 한꺼번에 몰아서 이제 엠에스, 엠에스씨 만들 때 그 팀하고 엮이면서 이제 온라인 사업 쪽으로 제가 일을 시작했었죠. 당시 이제 제일 핫했던 거는 던전 앤 파이터라는 게임이 뭐 중국에 이제 아주 고액의 계약을 되던 시점인데 그때 내가 이제 조인하면서 계약서 같은 것도 제가 이제 리드하게 됐었고, 음, 그 이후에 이제 한 삼십 종 정도의 온라인 게임을 퍼블리싱을 했는데, 아, 이전 이후 다 포함해서 토탈 그 삼성에서 한, 아무도 근데 삼성에서 그런 게임 사업을 했다는 걸 외부에서 잘 모르세요.
동파.
뭐 표면적으로 이렇게 내세우지 않았고 포탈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안에서 국내 어떤 퍼블리셔보다도 그 성공 케이스가 높았고, 그거는 이제 돈을 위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조직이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서 요 게임을 좋아하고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 한국에서 안 터지면 어디 뭐 아프리카 어디에서라도 터질 수 있도록 케어를 해주는 모델로 해서 이제 게임사들한테 되게 좀 평판을 좋게 받았습니다.
음,
근데 그러다가 뭐 삼성 안에서는 비즈니스가 한계가 있었고요. 이제 위에서 뭐 삼성 안에서 이런 거를 제대로 하는 게 부담스럽다고 해서 이제 제대로 된 사업 형태로 진화를 못했죠. 이제 보통은 게임사 잘 나가는 자기 파트너사를 인수를 하고, 그리고 투자 금액도 좀 늘려서 더 좋은 타이틀도 갖고 오고, 이제 포탈 사업으로 넘어가서 자기 그런 유저 베이스의 플랫폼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의사결정에서 막혀서 뭐 아주 작은 금액에 제한된 금액만 갖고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기 때문에 아주 좋은 성공 사례들이 많았지만은 이게 이제 비즈니스로 크지는 그런 데 한계가 있었고요. 그런 한계를 느낀 선배님들이 이제 어 다 나가셔서 별도의 퍼블리싱 회사를 만드셨었고, 삼성 안에서는 갑자기 이제 아이폰 era가 오면서 어 컨텐츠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말도 안 되게 커지면서 외부에 계신 또 말도 안 되는 분들이 <laughs> 물밀듯이 들어와서 개나 소나 조직이 어 말도 안 되게 커지기 시작했던 시점이 이제 온라인 게임이 접히고 어 이제 모바일 게임 관련돼서 조금 그런 퍼블리싱 모델을 도입하던 즈음이 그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다가 이제 퇴직한 건가?
그러다가 아, 너무 긴데? <laughs> 이제 저는 그 커진 조직에서 뭐 계속 게임에 대한 수요가 있었거든요. 뭐 기어 브이알이라든지 새로운 폼 팩터를 런칭할 때 뭐 그런 exhibition에서 좀 show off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어야 되니까 일본 쪽 컨텐츠를 땡겨오기 위해서 아예 전진기지를 일본에 셋업을 할 때 넘어가서 조직 세팅부터 이제 컨텐츠 파트너십 업무를 담당해서 했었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엠에스씨 조직이 하루아침에 어, 정리가 되면서 한국으로 복귀했을 때는 어, 그 전에 같은 게임팀에 있던 분들하고 관련 없이 저는 이제 뭐 일본 쪽하고 다른 특기가 있었기 때문에 전투부대에 이제 제가 배치가 됐어요.
전투부대?
그러니까 최전선에서 상품기획팀인데 거기는 무선 상품기획이죠.
아, 상품기에. 무선? 무선 상품기.